건강원 창업 컨설팅 티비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구일 유튜브 방송 본점 익산 백제약초건강원에서 익산에서 로그 명찰 마크.
멋지게 제작하는 업소 한일사를 추천하면서 방송 출발합니다.
건강원위생복 착용 보하고.
네, 반갑습니다. 건강원 창업 컨설팅 티비 본점 백제 약초 건강원에서요. 오늘은 위생복을 아, 로고를 새기러 왔습니다.
한일사 사장님 글씨 너무 이쁘게 제작하시네. 멋져요. 익산 군산 김제 부안 함열 강경 장항 한일사에서 로고 선물 받고 대박나세요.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손으로 어, 직접 이렇게 자수 로고를 박는 어, 영상을 함께 감상했어요. 물론 이게 컴퓨터로 이렇게 이쁘게 파지만 컴퓨터로 파는 것은 똑같잖아요. 작품성이 없잖아요. 그래서 어, 저희는 어, 직접 어, 한일사 이거 방문했어요. 오십 년 됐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이 분야에서는 장인으로 제가 인정을 해드렸어요. 보시는 영상처럼 아주 그냥 깔끔하게 수를 놓는 것을 여러분과 함께 감상하고 있습니다. 자, 건강원 창업 컨설팅 티비에서 창업하시면 어, 제가 약속을 하나 드릴까 해요. 이렇게 위생복하고 앞치마하고 이렇게 여러분들 대박 나시라고 불을 불어넣기 위해서 미싱으로 장인이 직접 이렇게 로고를 새기는 것을 어, 선물할까 합니다. 건강원 창업 준비하시는 분들 건강원 창업 컨설팅에서 함께 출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 이어서 또 알차고 맛있고 향기 있고 효과 볼 수 있는 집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익산 이리오구, 이리오구, 이리오구 정문 옆 한일사, 한일사에서 이렇게 화면처럼 많은, 어, 로고, 이름, 마크, 어, 컴퓨터로 대량 생산도 하고요. 또 장인이 직접 손으로 이렇게 미싱 수를 놓는 그런 업소에서 함께 영상을 감상했습니다. 아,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과 함께 저 건강원 창업 컨설팅, 어, 이 수를 직접, 어, 수공으로 이렇게 자수를 놓는 걸 감상했어요. 익산에 계시는, 어, 소상공인 식당 또는, 어, 이렇게 위생에 관련되신 영업을 하신 분, 또 한일사 오셔서 이렇게, 어, 부를 상징하는 수를 놓은 로고를 새겨서 영업하시면 좋을 듯 해요. 자, 이렇게 직접, 어, 장인이 불을 불어 넣는 글씨를, 어, 이렇게 쫙 새기고 있는데요. 아, 이거 돈으로 치자면 제 생각에는 이 로고 하나 새기는데 한 백만 원씩 받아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무지하게 지금 싸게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여기서 로고 새기시고 한 백만 원 가치보다 더 된 부를 그냥 부적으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전주, 익산 말고 전주서도 오나요? 안 오죠? 그냥 익산 인근만 오는 거죠? 익산 인근만?
익산, 김제, 부안.
예, 익산 인근. 익산, 김제, 부안, 아, 이쪽에서 많이 오신다고 합니다.
보통 이렇게, 이렇게 하나 누구색이면 얼마 받아요? 한, 한 만 원 받나요?
아, 오천 원 이상은 받죠.
네, 오천 원. 이제 만 원 받는데요. 어, 유튜브 또 보고 오셨다 그러면 또 뭐 디시가 조금 있을 수도 있는데, 제 생각에는 이건 가격으로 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만 원 줘도 되고 팔천 원 줘도 그럴 것 같아요. 예. 아무쪼록 여러분들은 이게 저 창업하실 때 식당이나 위생에 관련된 미장원이나 창업하실 때 여기서 돈 만 원 투자하고 누구 딱 새기시면 대박 날 것을 예측합니다. 아, 끝까지 시청을 감사합니다.
익산에서 건강원즙 오십 봉 판매 건강원 창업 컨설팅 티비 본점 익산 백제약초건강원 인기 즙류를 소개하겠습니다. 칡생즙 진액 오십 봉 십만 원, 칡생즙 오십 봉 육만 원, 우슬톡각 녹용즙 오십 봉 오만 원,
닭발우슬 초즙 오십 봉 칠만 오천 원, 참붕어즙 칠만 오천 원, 장어뼈즙 오십 봉 칠만 오천 원, 흑염소즙 오십 봉 십오만 원, 자색양파즙 오십 봉 사만 원, 호박즙 오십 봉 사만 원, 양배추즙 오십 봉 사만 원, 포도즙 오십 봉 육만 원, 홍삼즙 오십 봉 칠만 오천 원.
사과생즙 오십 봉 육만 원, 쌍화차즙 오십 봉 오만 원, 여주즙 오십 봉 사만 원, 구지봉 열매즙 오십 봉 칠만 오천 원, 상백피 유근피 뿌리즙 오십 봉 사만 원, 돼지감자즙 오십 봉 사만 원 판매하고 있으며 기타 각종즙 소량 판매하오니 많은 방문 부탁합니다.
익산 자수로그 달인 한일사 많은 이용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 감사합니다.